뉴멕시코주 외계 문명 탐사센터에서 한 연구원이 여유롭게 골프를 치고 있다. 갑자기 외계 신호를 수신했다. 직원들이 이 발견에 흥분할 때 신호의 출처가 지구에서 단지 삼십칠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음을 발견했다. 가장 알려지지 않은 달의 뒷면에서 거대한 외계 우주선이 펜타곤에 접근하고 있다. 우주사령부의 군사 전문가들이 계산했다. 외계 우주선의 직경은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다. 그 부피는 달의 사분의 일에 달한다. 대통령은 국방부의 통보를 받았다. 거대한 외계 우주선에서 삼십육 대의 소형 우주선이 분리되었다. 그들이 지구에 접근하고 있다. 백악관은 곧 기자회견을 열었다. 세 대의 외계 우주선이 워싱턴으로 향하고 있다고 발표했다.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으로 향하고 있다. 그와 동시에 방송국의 장비가 위성 신호의 방해로 마비 상태에 빠졌다. 데이비드는 엠아이티의 우수한 학생이다. 컴퓨터 엔지니어로서 그는 긴급 수리를 위해 불려왔다. 장비를 점검하는 동안 그는 우연히 위성 신호에 숨겨진 정보를 발견했다. 그러나 이때 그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티비에서 보도된 외계 비행선 목격 사건이다. 모두가 짐을 싸기 시작하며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곧 거대한 외계 비행선이 여러 도시의 하늘에 나타났다. 하늘을 가릴 정도로 큰 비행선이 공중에 정지했다. 모든 사람이 놀라며 멍해졌다. 누구도 이 외계인들의 의도를 알지 못했다. 그들이 인간을 방문하러 온 것인지 또는 지구를 파괴하러 온 것인지. 분석 결과 데이비드는 생각했다. 숨겨진 신호는 매우 가능성이 있다. 전 세계의 서른여섯 척의 외계 비행선이 협동작전을 위해 사용되고 있다. 데이비드는 생각했다. 계속 약해지는 신호는 카운트다운과 유사하다. 그리고 카운트다운이 끝날 때는 공격의 시작을 의미한다. 그의 전 아내는 백악관의 보좌관이었다. 그의 도움으로 데이비는 대통령을 만나 자신의 결론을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는 즉시 도시 주민들을 대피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백악관을 신속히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군은 외계 우주선에 접근하기 위해 세 대의 헬리콥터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음성 및 빛신호를 통해 이 불청객과 소통을 시도하고자 했습니다. 잠시 후 거대한 선체에 틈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몇 줄기의 녹색 광선이 헬리콥터를 향해 쏘아졌습니다. 순간적으로 세 개의 불덩어리로 변했습니다. 이제 이 외계인들의 의도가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지구에 손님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카운트다운이 구 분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도시의 일부 고층 건물 옥상에서 일부 열성분자들은 심지어 지구라는 간판을 들었습니다. 환영합니다 와 같은 표지를 들었습니다. 천진난만하게 외계인의 강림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을 때 외계 우주선의 바닥이 천천히 열리며 카운트다운이 끝났습니다. 섬뜩한 녹색빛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녹색의 광선이 지면을 향해 곧장 쏘아졌다. 우주선 아래의 건물은 순간적으로 재가 되어 사라졌다. 그리고 불꽃의 고리가 사방으로 퍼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다. 사람들은 차를 버리고 도망쳤다. 그러나 불이 바다가 순간적으로 그들을 삼켜버렸다. 동시에 백악관도 파괴적인 타격을 입었다. 하지만 대통령과 그 일행은 적시에 대피하여 간신히 목숨을 부지했다. 외계인의 첫 번째 공격이 끝났다. 뉴욕 등의 도시는 완전히 폐허가 되었다. 군은 즉시 반격작전을 배치하기 시작했다. 스티브가 소속된 전투기 편대는 이미 준비가 완료되었다. 전투기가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지나갔다. 외계 우주선을 향해 돌진했다. 인류의 복수가 시작되었다. 한 명령이 떨어지면서 전투기 편대의 미사일이 쏟아져 나왔다. 그러나 미사일이 우주선에 거의 닿을 즈음 표면에 녹색의 파장이 일렁이기 시작했다. 미사일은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았다. 우주선 외부에 투명한 방어막이 있었다. 이때 외계인의 수많은 소형 유에프오가 몰려왔다. 이 유에프오들의 외부에도 방어막이 있었다. 인류와 외계 문명의 기술 격차는 정말 크다. 전투기 대대가 완전히 압도당했다. 곧 스티브의 전투기만 남았다. 한 대의 유에프오가 그를 계속 추격했다. 스티브는 전투기를 조종하며 고난이도 동작을 계속했다. 적의 레이저를 피하며 결국 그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전투기의 감속 패러슈트를 열어 유에프오의 시선을 차단했다. 스스로 탈출했다. 그리고 유에프오는 절벽에 충돌했다. 마침내 한 대의 유에프오를 성공적으로 파괴했다. 이어서 그는 유에프오의 출입구를 열었다. 그러자 못생긴 외계인이 튀어나왔다. 외계인이 한방에 그를 기절시켰다. 전투기 중대가 외계인 하나를 교체했다. 막대한 손해. 더 심각한 것은 북미 공중방어사령부 외계인으로부터 파괴적인 타격을 입었다. 다른 한편 대통령과 일행이 공군 일 호기에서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 곧 그들은 핵폭탄 사용 여부를 두고 논쟁을 벌이기 시작했다. 이때 데이비드의 아버지가 나와 대통령에게 질문했다. 당신들이 예전에 로즈웰에서 외계인을 포획했다면서 왜 지금까지도 대처 방법이 없는가? 이 말을 들은 대통령은 어쩔 수 없이 말했다. 외계인과 오십일 구역 같은 것은 악덕 미디어의 허구다. 사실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곧 옆에 비서가 반박했다. 대통령님, 오십일 구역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대통령이 알지 못했던 이유는 비밀을 지키기 위해 그를 속이기 싫어서였다. 그리고 대중 앞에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을 피하려고. 곧 그들은 사십 년 전에 추락한 비행 접시를 보았다. 그리고 유리 안에 있는 외계인을 보았다. 박사의 수년간 연구를 통해 발견했다. 외계인은 인간과 매우 비슷하다. 눈과 귀는 있지만 성대를 통해 소통하지 않는다. 어떤 형태의 텔레파시를 통해 소통해야 한다. 이때 스티브는 그가 포획한 생체를 데리고 있었다. 외계인이 오십일 구역에 도착했다. 연구원들은 즉시 구조 작업을 시작했다. 하지만 이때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했다. 혼수 상태에 있던 외계인이 갑자기 깨어났다. 그리고 무차별적으로 폭력을 휘둘렀다. 뒤따라온 대통령도 그의 공격을 받았다. 결국 외계인 S는 특수요원의 총에 쓰러졌다. 대통령은 그의 정신적 공격을 받은 후 알게 되었다. 외계인의 정보. 알고 보니 이런 외계인은 메뚜기처럼 우주에서 곳곳에 난폭하게 돌아다니며 행성 문명을 파괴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의 자원을 착취한 후 다음 목표로 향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인식한 대통령은 마침내 핵무기를 사용하기로 결심했다. 비투 스텔스 폭격기가 작전을 시작하며 위치에 도착했다. 그리고 핵무기를 발사하여 목표를 성공적으로 타격했다. 지휘부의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축하하고 있을 때 지상의 관측자가 외계인 우주선을 발견했다. 움직임 없이 도시 위에 정지해 있었다. 대통령은 절망했다. 인류의 가장 강력한 무기도 실패했다. 지구도 외계인에게 정복당해야 하는가? 수천 수만 개의 별들 중 하나인가? 결정적인 순간에 데이비드의 영감이 떠올랐다. 그는 대담한 계획을 제안했다. 먼저 이 비행 접시를 조종할 사람을 파견하고 외계인의 모선으로 들어가게 했다. 그 다음 컴퓨터 바이러스를 심었다. 이어서 내부에서 핵폭탄으로 모선을 파괴했다. 이런 방식이라면 도시 위의 우주선 방어막도 방해받을 것이다. 그리고 인류는 이때 최후의 총공세를 시작했다. 데이비드의 계획에 맞추기 위해 군부는 모스 부호를 이용해 다른 나라의 남은 공군력과 연락을 취했다. 칠월 사일은 미국의 독립일이다. 새벽 시각에 대통령은 마지막 연설을 했다. 인류의 존엄과 생존을 위해 모두 함께 싸우자고 호소했다. 이후 그는 직접 전투기를 조종하며 앞장서서 출발했다. 동시에 스티브와 데이비드도 유에프오를 조종하며 달로 날아갔다. 외계 기술은 정말로 뛰어났다. 유에프오는 강한 추진력을 느끼게 했다. 모선에 가까워지자 유에프오는 자동 모드로 전환되었다. 함체 내부로 들어간 후 그들은 대규모 외계인들이 집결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보아하니 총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았다. 모선의 제어 아래에서 유에프오가 안정적으로 착륙했다. 그리고 함체와 연결되었다. 그래서 데이비드는 신속하게 바이러스를 업로드하기 시작했다. 완료. 모선은 성공적으로 방해되었다. 그때 전투기 무리도 예정된 위치에 도착했다. 그리고 외계 비행선에 미사일을 발사했다. 하지만 방어막은 여전히 존재했다.
장군은 즉시 전원 철수 명령을 내렸다. 그러나 이때 아랑곳하지 않는 대통령이 또 다른 미사일을 발사했다. 정말로 성공적으로 함체를 타격했다. 계획이 성공했다. 그래서 인류는 마지막 총공격을 시작했다. 방어막이 없어지면 막으러 온 외계 유에프오도 더 이상 무적이 아니다. 하지만 이런 거대한 우주선에 대해서는 전투기의 이 정도 공격은 미사일 공격은 간지럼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때 우주선의 바닥이 다시 열렸다. 외계인이 또 응집 공격을 시작하려 한다. 한 조종사가 몸을 던져 직접 충돌했다. 생각지도 못한 이 충돌이 연쇄 반응을 일으켰다. 전체 우주선이 폭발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면으로 추락했다. 알고 보니 우주선 바닥의 거대한 포가 약점이었다. 군부는 이 소식을 신속히 전 세계에 알렸다. 다른 쪽에서 바이러스 업로드를 완료한 두 사람이 발견했다. 유에프오가 모선에 고정되어 시작할 수 없었다. 외계인도 드디어 이상을 감지했다. 다가오기 시작했다. 절망한 두 사람은 더 이상 숨지 않기로 했다. 머리를 내밀고 외계인에게 친근하게 인사를 했다. 지구인이 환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그 후 핵폭탄을 발사해 외계인과 함께 멸망할 준비를 했다. 핵폭탄의 충격으로 모선의 고정장치가 열릴 줄은 몰랐다. 그래서 두 사람은 급히 도망치기 시작했다. 결국 마지막 순간에 탈출했다. 핵폭탄의 폭발로 모선이 내부에서 완전히 파괴되었다. 그 후 전 세계적으로 반격작전이 차례로 성공했다. 인류는 이 외계 메뚜기와의 대결에서 최종 승리를 거두었다.